안녕하세요. 이봐주는 남자 유원장입니다. 스케일링을 한다고 해서 치아가 깎이는 것은 아니고, 스케일링은 초음파 기구를 이용해서 치아와 치아 사이, 그 다음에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치석을 떨어뜨려 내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scaler로 치석 제거를 할 때 치아가 깎이거나 갈리는 것은 전혀 아니고, 보통 이제 스케일링을 하고 나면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부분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치아가 깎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치석이 치아 색깔과 비슷하기 때문에 치아와 치아 사이에 붙어있던 치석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안 보이던 공간이 보여서 이제 환자분들이 치아가 깎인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치아가 깎이거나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양치질을 잘한다고 해도 보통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찌꺼기는 양치질로 제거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양치를 하고 나서 바로 치실을 해보면 치실에 대부분 찌꺼기가 묻어 나오거든요. 그 말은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찌꺼기는 양치질로는 깨끗이 제거할 수 없다는 얘기니까 양치하고 나서 치실을 꼭 매번 같이 써주는 게 좋고, 매번 쓸 수 없는 환경이라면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특히나 자기 전에 이럴 때 한번 해주면 치아 건강관리를 유지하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치과 치료 후에 술, 담배를 하시게 되면은 특히나 술 같은 경우에는 상처 치유가 안 되게 아니면 더 악화되게 만들기 때문에 가능한 한 술은 안 드시는 게 좋고, 흡연 같은 경우도 안 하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흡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피가 잘 차서 상처 부위가 아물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좀 방해하기 때문에 흡연도 당연히 안 하시는 게 좋은데, 대부분의 환자들이 흡연은 못 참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술이라도 제발 드시지 말라고 하거든요. 당연히 술, 담배는 평소에도 안 좋지만 당연히 치과 치료 후에는 상처 치유를 방해하기 때문에 술, 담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치아 보철물의 수명 같은 경우는 환자분의 얼마나 잘 관리하냐에 따라 달려있지, 치아 보철물의 평균 몇 년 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어려운 게, 누구는 20, 30년 동안 잘 쓰고 누구는 1, 2년만 다 탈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가 관리를 잘 못해서 일찍 탈이 나거나 아니면은 그 보철물 해놓은 부위 말고 다른 부위가 너무 안 좋아서 그 보철물로만 계속 저작을 하거나 그쪽 위주로 씹게 되면 아무래도 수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환자에 따라 달려있지, 치과 보철물의 수명 같은 경우는 평균 5년, 평균 7년, 이건 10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일단 신경치료 과정 자체가 치아 안에 있는 신경과 혈관 부분을 제거하는 술식입니다. 충치나 아니면 외상에 의해서 신경이나 혈관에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죽어버려서 제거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경우에 신경치료를 하게 되는 건데, 신경치료 자체가 치아 안에 있는 뿌리, 치아의 가운데 있는 신경이나 혈관을 제거하고 끊어내는 과정이다 보니까 할 때마다 병원에 와서 할 때마다 자극이 좀 되기 때문에 신경치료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통증이 있을 수가 있고, 다 하고 나서 몇 년 있다가 아니면 몇 개월 있다가 다시 아픈 이유는 치아 안에 있는 신경이나 혈관은 간단하게 직선으로 되어 있지 않고, 흔히 보면 우리 나무 뿌리처럼 가운데 주된 뿌리가 있고 곁가지들이 뿌리가 있듯이, 이런 곁가지들은 의사인 저희가 직접 접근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 번 소독이나 아니면 세척에 의해서 거기를 청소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이게 100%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남아있는 부위에서 또 염증을 일으키거나 문제를 일으키면 신경치료 한 치아도 다시 아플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같은 경우는 재신경치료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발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치약에 대부분 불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치를 열심히 하시고 치실 관리나 이런 걸 잘 한다면, 특별히 이가 정말 잘 썩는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저는 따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어린 친구들이나 애기들이 쓰는 치약에는 어린 친구들이나 애기들은 치약을 삼킬 수도 있기 때문에 불소가 소량 포함되어 있거나 아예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성인들이 쓰는 치약 같은 경우는 대부분 불소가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양치 관리만 잘 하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경우 정말 이가 잘 썩는 사람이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따로 불소도포를 추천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치아에 특별히 안 좋은 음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탄산음료나 초콜릿, 과자같이 이렇게 치아를 잘 썩고 상하게 하는 음식들이 있고, 특히나 성인 같은 경우에는 딱딱한 음식을 먹다가 치아가 손상돼서 치과에 내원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너무 딱딱한 음식, 누룽지나 아니면 딱딱한 견과류, 마른 오징어 이런 거 같은 걸 드시다가 이가 부러져서 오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갖고 어떤 게 제일 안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탄산음료, 특히나 뭐 성인 같은 경우는 술 먹고 양치 안 하고 자면 뭐 정말 최악이죠. 그거는 치아에 정말 최악인 거고, 또 어른들 같은 경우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딱딱한 음식, 마른 오징어, 누룽지 이런 거 먹다가 이가 부러져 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봐주는 남자 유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